네, 이 차는 벤츠 W213 디젤입니다. 하체 소음이 심하게 난다고 입고하셨어요. 찍찍한다 그러십니다. 일반적으로 뭐 부싱이나 이런 부분이 안 좋으면 끄끄 하는 소리가 나는데, 이 차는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일단 확인해보고 한번 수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운전을 여러 차례 하고 계속 소음을 들어봤는데 아무래도 이 볼 조인트에서 문제가 있는 것 같아 가지고 볼 조인트에 구리스를 주사위로 주입을 살짝 했어요. 하니까 소음이 없어졌어요. 예. 그러면 이 control arm 볼 조인트가 문제라는 거죠. 예, 그래서 요것만 교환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여기 보면 뭐 control arm이나 아니면 tension strut이나 뭐 upper arm, 그리고 stabilizer link, 여러가지 하체 부품이 많은데 이걸 이렇게 딱 집어서 수리를 못하게 되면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. 다 바꿔야 되는 경우가 생기죠. 그래서 요것만 찾아서 수리를 진행하고요. 비용을 좀 줄이는 방향으로 진행합니다. 일단 control arm 바꿔보겠습니다. 네, lower arm 분리했습니다. 자, 신품하고 구품이고요. 요거는 운전석 거. 이거는 뭐 좌우 구분 없습니다. 네, 이렇게 조립하겠습니다. 자, 요거는 요 볼에서 소리가 납니다. 여기 소리가 유격이 있습니다. 이렇게 딱딱딱딱딱 거리죠. 요거는 신품은 유격 자체가 없습니다. 여기서 과속 방지턱이나 뭐 요철이나 이런 거 지나갈 때 끄끄 따라 가지고 긁히는 소리가 납니다. 자, control arm 운전석 조수석 교환 다 했고요. 조립은 요 사주 리프트 위에 올려서 체결을 했습니다. 요게 이제 공차 체결이라 하는데, 이대로 하면 뭐 그냥 지면에 있는 거하고 똑같아요. 차를 전체적으로 다 드는 차이기 때문에. 예, 공차 체결 다 했고 이렇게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좋아요. 자, 과속 방지턱. 예, 뭐 딱히 소리가 안 나네요. 삑삑거리는 소리가 났었는데.
여기서도 소리가 났었는데 괜찮네요. 자, 조용하고 좋습니다. 이렇게 딱 문제 있는 부위만 과속, 부드럽게 넘어가죠. 네, 이렇게 문제 있는 부위만 손을 보면 또 한참 타실 수 있으니까 비용도 아껴드리고. 네, 일단 들어가서 리프트 올려서 확인 다 한번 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문제없이 조립 다 됐고요. 소음 확인 다 했고 언더커버 조립했습니다. 네, 엔진 세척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W213 디젤 하체 소음 나는 거 컨트롤암 교체하고 수리 다 됐습니다. 네, 이렇게 엔진 세척했고 마무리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